버텨야 돼요. 무아지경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무아지경이에요, 그냥.
우와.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오늘 남산 PR 찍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남산 한 바퀴만 딱 탈 건데 여태까지 훈련이 어떻게 됐는지 남산 기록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기록 찍으러 Let's go! 바야스던 라메다 10% 할인 코드는 JINU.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누도리입니다. 자, 오늘은 오후에 일정이 있어서 짧고 굵게 남산에서 5분 파워 테스트 겸 남산 PR 찍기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왜 긴장되지? 남산 한 바퀴가 뭐라고 이렇게 긴장해? 거의 지금 나홀로리그야, 나홀로리그 병림픽 같아. 나 혼자서 병림픽. 아, 잔뜩 긴장했고요 지금. <laughs> 아, 애써 웃지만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일단 가기 전에 파워젤 하나 싹 빨자. 와.
항상 느끼는 것 중 하나지만 기록 깨기에 도전하려고 하면 너무 긴장이 되네요.
너무 무서워요.
작년에 남산 기록이 기억은 안 나지만 그냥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냐고요? 이제 남산 PR 찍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 남산의 온 기운을 받아서 제발 PR을 세울 수 있기를. 일단 오늘 제 전략은 이렇습니다. 호흡은 최대한 여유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침은 삼키지 않을 겁니다. 침 안 삼키고 호흡 최대한 할 수 있는 대로 하고 진짜 한번 빡세게 한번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안녕하세요. 오늘의 캐스터 이진우입니다. 자, 이제 남산에 도착을 해서 남산 스타트 찍었고요. 초반부터 긴장한 이진우 선수 400와트 이상을 때려밟는데요. 이거 아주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거 완전히 오버페이스 그 자체죠. 미쳤어요. 여기서 기록을 확인하면서 오버페이스라는 걸 인지하고 최대한 호흡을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면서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 아, 이게 뭔가요? 평정심을 잃어버리면서 호흡이 짧아지고 있습니다. 아까 분명 뭐라 했나요? 지누도리 선수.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아, 이제 막 1분에 다다르고 있는데요. 와트가 점점 떨어질락 말락 알락하고 있습니다. 경사도가 7% 8% 올라가면서 댄싱을 시도하는 지누도리 선수. 좋아요, 좋아요. 댄싱 야무지게 때리고 있습니다. 역시 엉덩이를 들어 올리니까 다시 390, 400와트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 오, 이게 뭔가요? 약 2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다시 페이스를 살리고 있는 지누도리 선수의 모습입니다.
혁신적인 또라이다.
아, 지누도리 선수 호흡이 말려버리면서 이제 목에서는 새소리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댄싱을 조져주면서 와트를 올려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하지만 얼마 못 가서 다시 앉아버리죠. 오, 그래도 생각보다 잘 버티는 지누도리 선수의 모습. 다시 한번 고각에서 댄싱 조져주면서 450와트 이상 지금 때려밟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또 마찬가지로 짧게 댄싱하고 앉아주면서 시트 포지션에서 또 엉덩이 비비면서 가고 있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는 턱도 많이 벌어지는 모습인데요. 아, 이제 얼굴에 피부이 이제 상접했습니다, 거의. 와, 지누도리 선수 마지막 고각입니다. 여기 올라가면 이제 평지예요, 거의 평지. 지금부터 탄력 받아야 돼요. 500와트 이상 스프린트 날렸습니다, 지금 한번. 아, 그런데 평지에 봐서 그런지 200와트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멘탈 잡고 올려보는 그런 모습. 지금부터는 마지막 구간이 보여요. 가야 됩니다. 스프린트 가야 돼요. 끝까지 가야 돼요. 버텨야 돼요. 무아지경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무아지경이에요, 그냥. 자, 이제 피니쉬를 하면서 카메라를 보면서 외모 체크 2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3번. 얼굴이 제대로 맛이 간 걸 확인했네요.
와, 너무 힘들다. 라이딩 전에 제 wheelset의 소개를 안 했는데 제 wheelset은 지프 404 파이어크레스트 휠을 끼고 있는데요. 와, 이게 확실히 휠이 좀 묵직한 거라 그런가, 아, 뒤에서 누가 자꾸 잡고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맛깔났습니다. 아, 남산 올라오기 전에 물통에 있던 물을 싹 다 버렸더니 마실 물이 없어. 아리수 개조져. 역시 대한민국 아리수 짱! 아따, 오늘 남산 야무지게 잘 탔구만. 저녁은 소고기. 기분이 좋아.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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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지금 라이딩을 마치고 스트라바를 확인을 해봤는데요. 1.4km짜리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PR이 4분 5초. 근데 오늘은 4분 23초. 와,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났네. 와, 와트는 잘 민 것 같았는데 체중이 좀 쪄서 그런가. 그리고 1.77짜리 공인 구간으로는 PR이 4분 50초였네. 4분 50초. 그리고 오늘 탄 게 5분 9초. 아, 남산 PR인 줄 알았는데 PR이 아니었어요. 내가 원래 이렇게 빨리 탔었나? 다음 기회에 빡세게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습니까? 항상 도전을 하는 마인드 가지고 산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비록 PR까지는 깨진 못했더라도 그래도 내 나름대로의 하루 도전이 되게 의미 있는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어필, PR 또는 어떠한 프로젝트에 도전하는 그런 컨텐츠도 찍어보도록 하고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면 FTP 5씩 떨어진다라는 사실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